Fx를 이거 설명을 잘 들어. 이 fx를 x 플러스 2분의 1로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누었더니 어떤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2래요.
네.
맞아?
네.
근데 이 fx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야? X를 곱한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 fx에다가 x를 곱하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xfx인데 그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
너 뺏길 죽어봐.
이렇게 되는 거야. 2분의 1 qx 플러스 2x가 되는 거지.
아, 1이
그러니까 뭐냐면 이것 자체가 fx잖아.
한번 해보고.
맞아, 맞아. 이 fx에다가 x를 곱했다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 x 곱했다는 것은 모든 항에다가 x, x를 곱했겠지.
아니야, 3번 아니야. 2m
그러니까 x, x가 이렇게 있는 거지. 이해됐어?
음,
네.
근데 저 놈을 저까지 이해되잖아.
4번. 답이 5야?
음,
루트 5잖아.
음.
X, fx라는 요 놈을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2x 플러스 1로 나눠주라는 거야. 알았어? 자, 2x 플러스 1로 나눠줬을 때 그 몫과 나머지가 뭐냐고 묻는 거죠.
네.
일단은 생각해봐. 요 놈하고 요 놈을 x 플러스 2분의 2라고 똑같이 만들어줄 수는 있잖아.
당장 낮에 길이 3개 떠서 15번 봐봐.
요 놈을 얘랑 똑같이 내가 만들어주고 싶은 거야, 일단은. 얼마를 곱하면 돼? 여기다가
2분의 1.
노력하고 있다고.
2분의 1 곱하면, 오케이?
이게 1이 되잖아. 루트 1이야.
얘랑
음,
얘랑 같아 달라?
같아요.
같잖아.
루트 1이야.
아니,
맞아.
1이야?
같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대로 일단 적어줄 수 있어 없어?
아, 그래. 한 번 더 죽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나머지 그대로 적어주면 되잖아.
안 좋아.
지은아, 이해되니? 이해 안 된 것 같은데.
아, 이거 죽었네.
아니, 그게 문제를 적은 거야. 얘를 2분의 1로 곱하면 얘가 된다고. 얘가 이 모양이 되잖아. 맞잖아. x 플러스 2분의 1 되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2분의 1 되니까 얘는 그대로 적어줘도 되잖아. 그냥. 맞잖아. 그러면
됐어.
여기에다가 나머지를 적어준다 그러면 x qx 플러스 2x가 되는 거지.
미진쌤.
봐봐. 얘를 빼고 이제 얘네 다 적어준 거야, 이렇게.
했어.
맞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묻는 거잖아. 맞아? 자, 이걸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우리가 1차식으로 나누면, 오케이? 나머지는 항상 요 차수보단 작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1차식이어야 되고요. 만약 1차식으로 내가 나누면 나머지는 상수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나머지는 항상 차수가 낮아야 돼. 그러면 여기 1차식으로 나눈 거죠. 1차식. 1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뭐여야 돼?
상수.
상수여야 돼. 맞아? 근데 이 나머지를 봐봐. 나머지가 몇 차야?
1차.
1차식이잖아. 그러면 얘가 나머지가 될 수 있어?
아니요.
없어. 그러면 이게 검산식의 모양이 돼? 그러면 검산식의 모양이 되진 않지.
아니요.
왜? 얘 나머지가 아니라면서. 그러면 어떤 모양이 돼야 돼 원래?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어떤 몫이 있고 나머지 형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형태가 얘랑 같은 게 아니죠. 왜? 이 나머지 형태가 아니잖아. 그렇다고 해서 요놈으로 나눴을 때 이 몫의 형태도 아니잖아. 몫의 형태는 뭐야? 요렇게 했을 때 얘랑 이렇게 곱한 형태야. 곱한 형태. 완전 아니잖아. 이해돼? 이해가 안 돼. 이해 안 될 수 있지 그래. 다시. 그러니까 우리가 2x 플러스 1로 나눈다면 검산식을 생각해보라니까. 이 몫이 있고 나머지 형태 이렇게 돼야지. 근데 얘는 봐봐. 2x 플러스 1은 있는데 얘가 나머지가 아니니 이 전체를 몫이라고 할 수 없다니까. 요놈하고 2x 더하기 1은 곱한 관계지만 얘는 얘랑 곱한 게 아니잖아. 얘랑 얘랑 곱한 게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이 몫의 관계가 안 된다니까. 어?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조용해 조용해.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얘를 요 놈도 2x 플러스 1로 만들어줘서 인수분해해서 뽑아내야 돼. 그래야 이런 형태가 나온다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식을 강제로 만들어야 된다고. 여기다가 플러스 2를 해. 여기다가 플러스 1 하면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같으니 이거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오케이? 근데 내가 저 식에다가 내가 더하기 2를 했으니까 값이 변했어 안 변했어?
변했어요.
값이 변했지. 그러면 값이 변했기 때문에 뒤에다가 뭐만 다시 하면 돼?
마이너스 1.
그렇지. 이렇게만 해주면 난 아무 짓도 안 한 거야 사실은. 맞아?
네.
그러면 자, 얘를 이렇게 괄호를 쳐가지고 얘로 내가 뽑아줄 거야. 인수분해, 인수분해. 그럼 뭐 남아? 여기 이나가 불러봐. 그럼 뭐 남아 이제? 2분의 2x 플러스 1, 2x 플러스 1 뽑아냈어. 인수분해 하는 거야. 그럼 뭐가 남아?
qx 플러스, 자, 내가 뽑아낸다는 것은 2x 플러스 1로 나눠준다는 말이랑 똑같은 거야. 얘 2x 플러스 1로 나눠봐.
아, 1.
1이지. 맞아, 맞아. 1일 거 아니야. 반대로 생각해봐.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봐. 이 모양 똑같이 나오지. 맞잖아. 어? 전개의 반대말이 인수분해잖아. 어? 얘랑 얘랑 곱하면 요놈이랑 똑같아. 맞아, 맞아. 얘랑 얘랑 곱해봐. 얘랑 똑같아. 맞잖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 1 있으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봐봐. 요 놈하고 얘랑 곱한 형태. 그러니까 얘가 나누는 놈이고 얘가 몫. 형태가 똑같죠? 검산식에. 그 다음에 얘가 나머지 형태 상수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지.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된다. 이해됐어?